어, 잠깐만. 나 펫이 언제부터 저거 신속 펫으로 돼 있냐? 언제 바꿔놨지? 나 설마 이번 주 레이드들 다 신속 펫으로 돌았나? <laughs> 아, 신속 펫을 꺼내놓고 있네? 방송하면서 언제 바꿨나? 아마 뭔가 모험에서라든지 고고학이라든지 뭔가 이런 거 한다면서 바꿔놨을 것 같은데. 와, 나 그거네. 화요일에, 저번 주 화요일에 페이튼 그거 한다고 그때 황제 해놓고 펫도 신속으로 꺼내놓은 다음에 그때 이후로 계속 신속 펫으로 다니고 있었네? 이럴 때는 황제로 잡아줘야지. 펫 효과도 아, 신속 펫 소환해주고. 이번 주 모든 알카 레이드를 신속 펫으로 돌았네? 근데도 몰랐던 게 레전드. 근데도 밑줄 나올 건 나오던데. 눈 감고도 할 수 있죠. 어, 뭐야, 사십오 퍼센트? 센데? 특화 은근히 쓸모 없을지도? 신쌀 라띨, 신쌀 풀초. 응? 말렙 스카우터 있다. <laughs> 내 자리는 사라졌네. <laughs> 갈 파티가 없어. 이런 데 들어가야지 그냥. 어, 받았다. 와, 도화가 summoner인데? 마르디면은 이거는 진짜 지옥판이다, 지옥판. 근데 요새 마르디들 안 쓴다고는 하는데 들어가서 마나 회복을 얼마나 시켜주나 보면 알 수 있겠죠? 도화가 summoner는 또 오랜만이네. 어, 마르디, 마르디 맞나 본데? 마나가 안 달아. 마중 알카 얼마나 센지 보겠습니다. 와, 마나 차는 속도 레전드. 어, 별 나왔다. 나를 구원해줄 카드. 이럴 때는 별 바뀐 게 참 좋아. 안돼, 별 끝났어. 마중도 바로 가주고요. 어, 별 또 나왔다. 와, 씨, 야, 별을 들고 있어도 이게 쓸 수가 없네. 와, 나 끝마 한 번 간 거 같은데? 마르디 summoner는 힘들긴 하네. 아니, 마르디 도화가는. 어, 김익준 잡았다. 수고형. 이럴 때는 딜파이가 얼마나 나올까? <laughs> 아, 개느려, 시간도. 기믹 넘어가기 딱 직전에 잡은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밑줄이야? <laughs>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진짜 마르디에다가 도화가랑 가면은 진짜 진짜 지배해도 되겠다 진짜로. 포카드 난사하는 거 아니면 끝말을 그냥 안 가네. 이 분 사십팔 초면은 삼십, 방금 삼십육 퍼센트였죠? 그러면은 내가 어, 한 저 정도 속도면은 원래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오니까 대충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네? 딜량 차이 꽤 많이 나긴 하네. 파푸니카에 왔으니까 좀 옷도 환복 좀 할까요? 좀 시원한 걸로다가. 음...
모자는 좀 더워 보인다. 자, 아무튼간에 어, 파푸니카는 제가 옛날에 뭐 많이 좀 채워뒀기 때문에 사실 진짜 요리만 남았죠. 그리고 또 제가 옛날에 시즌투 오픈 직후에 이제 모아케를 정말 준내게 잡았기 때문에 그 시절 모아케 참 그립네요. 그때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때 시즌투 오픈 당시에 이제 사람들은 사실 모아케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모아케가 천사백오였나? 아마 레벨이 그랬을 텐데, 근데 사실 그 시절에 대부분의 이제 유저들이 이제 노멀 오레아도 겨우 가는 이제 천삼백사십이었나? 대부분은 이제 모아케 이제 피해를 못 주고, 근데 또 웃긴 거는 이제 그 당시 모아케가 또 웃긴 게 그때 이제 악세가 전설 액세서리까지 풀렸었는데 전설 액세서리가 모아케에서밖에 안 나와. <laughs> 그래서 전설 액세서리를 파밍을 하려면, 하려면은 모아케를 무조건 돌아야 돼. 그래서 막 어? 모아케 막 옆에 쪼레다가 막 화수 던지고 레벨 높은 사람들한테 버스 받고, 아무튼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 시절은 정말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음. 뭐 아무튼 간에 요리를 상아탑 가기 전까지 좀 해봅시다. 갈리시. 응. 어? 바나나빵. 어? 잘 숙성된 반죽. 어? 바나나. 아, 바나나를 캐가지고 구운 바나나 가루를 만든 다음에,
요거를 사용해서 숙성 중인 바나나 빵 반죽을 얻어가지고 이제 숙성 중인 바나나 빵 반죽이 잘 숙성이 되면은 요걸 만드는 거네.
음, 그런 구조? 하기 싫네. <laughs> 아, 숙성이 며칠 걸립니까? 아, 자, 그러면은 일단 쉬운 거부터 하자. 음. 와, 여기 옛날에 진짜 벌목 많이, 와, 지금도 벌목하고 있네, 여기. 와, 옛날에 여기서 진짜 벌목 많이 했는데. 그리고 여기서 그것도 했는데, 토끼도 잡았는데, 여기서. 자, 여기, 여기거든요? 근데 뭔 놈의 술이 땅에 처박혀 있냐? 뭐, 옛날에 엠티가, 바닷가로 엠티 가가지고 뭐, <laughs> 모래사장에다 소주 박아놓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진짜 옛날에 그 대꾸리 사다가 진짜 술 마시는 거 진짜. 전 바닷가에 대꾸리를 박진 않았고, 저는 대꾸리를 마셨죠. 음. 저희 과는 이제 술들을 많이 마셔가지고 그 꼭 이제 어디 가 뭐 이제 답사를 간다던가 뭐 엠티를 간다던가 그러면은 일 인 일 대꾸리 하는 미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진짜 드럼통이 어떻게 돼 있을까라는 게 참 난 궁금했는데, 그러고 이제 다음날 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또 일정 수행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서 와, 진짜 저 사람들은 진짜 인간이 아니다. 좋은 의미로 진짜 인간 <laughs> 좋은 의미라는 겁니다. <laughs> 그만큼 강철 체력이다 뭐 이런 거죠. 음. 캬. 어, 이제 그 다음이 꽃샐러드. 아무튼 티키타카 군락지 가가지고 어, 아이라 연못 어, 왼쪽 좌하단. 어, 나이스. 어, 금방 했다. 건드는구나. 어, 뭐야, 바로 나온 거 아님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이제 악명 높은 바나나빵이랑 축제 요리인데, 하, 불안해 보이는 오랑우탄 대장.
좆까.
어, 너다.
좆까.
어, 일단 안 나오고요. 여기 가면은 오랑우탄 대장 있고요.
좆까.
나오진 않네요, 바나나가.
잠깐만, 얘한테 나오는 거 맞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나오네. <laughs> 얘한테 나오는 거 맞네. 음. 아, 좀 큰일 남. 어. 지금 하품 삼십 초에 한 번씩 하는 중. <laughs> 뭐야, 사람 왔나 본데? 나도 껴줘, 얘들아. 뭐야, 사람 온 줄 알았는데 없네? 뭐지? 저 친구들 이거 잡으러 온 게 아닌가? 저 친구들은, 아, 꽃 모으는 거구나? 아, 뭔가 했네. 설렜잖아. 바나나 하는 줄 알고. 그래도 인간의 흔적이 보이니까 조금 잠이 깼다. 제가 페이튼 영상 때도 말한 거지만은 진짜 이 정신과 시간의 방도 이게 둘이 들어가는 게 낫지, 이제 혼자 들어가면은 그거 외롭고 쓸쓸하고 재미없어가지고 못 버티거든요. 깐부가 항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나나는 언제 나오는 거니 도대체? <laughs> 진짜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어, 나왔냐? 어, 드디어 나왔다 하나. 일단 화장실 한번 갔다가 어, 상아탑 갔다 와야겠다. 그래도 상아탑 오니까 또 사람의 향기가 느껴져서 좋네. 관심 터트리고 아주 빨고. 음, 데미지 시원시원하구만. 누구 죽었는데? <laughs> 쟤는 왜 죽었냐? <laughs> 죽여. 이거 무조건 무조건 삼도류잖아.
좋은 선택이에요.
<laughs> 아씨, 내가 참 싫어하는 삼도류 커브를. 아, 근데 삼도류 하기엔 좀 칸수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커브가 그거밖에 없.
마무리되었어요.
아, 이러면 안 돼. 아, 아, 이러면 사실 가망이 사라졌죠, 이러면.
좋은 선택이에요.
어, 나왔다.
연성이 완료되었으면 보여주죠.
웬일? 설마 뜨냐? 한 방에 뜨냐? reroll 없이 뜨냐? <laughs> 에라이?
마무리되었어요.
참네. <laughs> 아, 이거 삼도류 떴으면 됐겠네. 아, 결국엔 여섯, 여섯 칸이 됐네. 오사, 오사 됐겠네. 아, 근데 진짜 슬레가 엘릭서 운이 안 좋긴 해. 저런 것도 이제 슬슬 이제 한 번쯤 딱 붙어줘야 계속 깎을 맛이 나는데 정말 기약이 없죠, 이 슬레 이 친구가. 아, 이거 붙으면 쌉이득인데 진짜? 제발. 붙이면 아직 역전 가능한데? 오케이!
마무리되었어요.
아직 가능해. 이러면, 이러면 가능해. 오케이, 이러면 가능해.
마음에 드나요?
아직 가능해. 아직 가능해. 아, 까비.
연성이 완료되었.
그냥 무조건 기회소모 뽑아야 되는데? 아, 진짜.
마음에 드나요?
오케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시다. 엘릭서 안 깎아 그냥. <laughs> 엘릭서 안 해. <laughs> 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음, 뭐 슬레 엘릭서는 뭐 언제, 언제 깎일지 모르겠다. 이번 주말에 뭐 파푸니카 마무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지 뭐. 오늘 모험에서 못한 거는 뭐 아쉽긴 하지만은 음, 그렇습니다. 또 음.